무선 펌프와 다용도 노즐. 펌프의 충전구 있는 쪽은 공기 주입구입니다. 펌프의 전원 스위치와 손잡이 있는 쪽은 공기 배출구입니다. 다용도 노즐은 노즐 3종으로 나눠 있는데 사용 시 그 중에 2종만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노즐과 비노즐으로 구분합니다. 공기 주입 시 펌프의 충전구 있는 쪽은 비노즐과 연결해주세요. 공기 배출 시 펌프의 전원 스위치와 손잡이 있는 쪽은 어노즐과 연결해주세요. 무선 펌프의 충전 방법. 침대의 공기주입구의 덮개를 열고 펌프 손잡이를 잡아서 펌프를 꺼내주세요. 동봉된 타입C 충전 케이블을 펌프 충전구에 연결하여 충전하세요. 충전 상태에 따라 충전 중일 때는 빨간색, 충전이 완료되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충전 완료 후 케이블을 펌프와 즉시 분리해주세요. 무선 펌프의 설치 방법. 에어펌프를 잡고 직접 넣으면 돌출부가 있어서 못 들어가서 펌프를 침대의 공기주입구에 넣을 때 반드시 손잡이 잡고 넣어야 합니다. 침대 뒷면에 공기주입구와 공기배출구가 나뉘어 있습니다. 침대 공기주입구에 무선 펌프는 내장되어 있습니다. 공기주입 시 무선 펌프의 전원 스위치 안으로 키면 공기주입됩니다. 침대 공기배출구는 이중 밸브로 되고 상단 탭, 중간 밸브, 공기 배출구로 나뉘어 있습니다. 공기를 배출 시 상단 탭을 닫고 중간 밸브와 같이 열면서 펌프로 공기를 배출합니다. 제품에 작은 구멍이 생긴 경우 전용 수리 키트를 이용하여 자가 수리가 가능합니다. 손상된 표면에 수리 키트를 붙인 후 최소 10분 동안 건조시키고 20분 동안 공기를 주입하지 마세요. 접착제를 따로 구비하시어 전용 수리 키트를 붙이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침대 공기 주입 방법. 침대 공기 주입 전에 이중 밸브를 닫아 있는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침대 공기 주입구의 잠금 장치를 바깥쪽으로 밀어 덮개를 열어서 펌프 전원 스위치를 안으로 눌러 공기를 주입해주세요. 공기 주입이 끝나면 전원 스위치를 off로 변경하고 덮개를 닫아주세요. 침대 공기 배출 방법. 침대의 공기주입구에서 펌프를 꺼내서 준비하고 동봉된 다용도 노즐 중 노즐을 펌프 배기구에 끼워줍니다. 침대 공기 배출구의 이중 밸브를 중간 밸브 부분까지 전부 열어 노즐을 끼운 펌프를 침대의 밸브에 연결하고 전원 스위치를 안으로 눌러 공기를 빼줍니다. 공기 배출이 끝나면 전원 스위치를 off로 변경하고 공기가 완전히 빠진 후 침대의 밸브를 닫아주십시오.